가정을 세우는 새벽묵상 5월 11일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누가복음 7장 31절에서 35절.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경청의 주인공 이토베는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언제나 듣는 척은 하지만 모든 것을 자기 견해대로만 판단해 결론 내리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들을 수 없는 병에 걸렸던 주인공은 점차 자신의 독선적인 행동을 뉘우치고 상대에게 귀를 기울여 그의 마음을 얻는 소통의 지혜를 배워갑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외침에도 또 예수님의 가르침에도 아무런 반응 없이 거부만 하는 삐뚤어진 세대를 향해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평소 아이들은 결혼식 놀이에서 한 사람이 피리를 불면 춤을 추고 장례식 놀이에서 곡을 하면 함께 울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 속 아이들은 피리 소리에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함께 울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전혀 반응이 없는 무감각한 아이들을 비유로 들어 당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즉, 너희는 세례 요한이 와서 회개를 외쳐도 내가 천국 복음을 전해도 전혀 반응하지 않았다. 세례 요한과 나를 너희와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배척하고 조롱했다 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떡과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는 세례 요한의 금욕 생활을 귀신이 들렸다며 미치광이 취급했고 죄인들과 교제하며 먹고 마시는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세속주의자라며 비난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인간은 변함없이 불신앙적이고 회개하기를 싫어합니다. 상대에게 동조하지 않기로 일단 결심하면 아무리 훌륭한 권고를 해도 완악해져서 듣지 않습니다. 종교가 잘못되면 편견을 낳습니다. 칭기즈칸은 나는 배운 게 없어 이름도 쓸 줄 몰랐지만 항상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세계를 정복했다. 내 귀가 나를 현명하게 가르쳤다 라고 했습니다. 경청의 가르침을 받고 진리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활에 혁명을 일으킵니다. 지혜는 그 행함 뒤에 있는 결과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옳다 인정받고 진리는 진리대로 다 드러날 것이기에 예수님은 엄청난 누명에도 변명 한마디 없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상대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것이야말로 상대에 대한 최고의 배려입니다. 편견과 고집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 나를 만드시고 나를 세우시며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상대방의 말을 듣기 전에 미리 내 생각과 짐작으로 그를 왜곡하거나 멸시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품을 수 있는 온전한 겸손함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뿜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두려워도 겁을 내지 말아요. 우리 예수님을 전해요. 텔레비전 슈퍼스타보다도 더욱 위대하신 예수님.
예수 슈퍼스타
슈퍼스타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뚜바빠 뚜바빠.
어딘가에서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두려울 때에 용기를 주시는 성령의 능력.
예수 슈퍼스타
슈퍼스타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뚜바빠 뚜바빠.
예수 슈퍼스타. Jesus is superstar, yeah. 예수 우리 왕.